창세기 일 장은 성경의 첫 장으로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의 세상 창조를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 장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잘 알려진 문구로 시작됩니다. 창조의 첫째 날의 빛의 창조를 보았는데 하나님이 낮과 밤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둘째 날에 하나님은 궁창이라고 부르는 하늘을 창조하셨습니다. 셋째 날에 하나님이 물을 나누사 육지를 창조하시고 그것을 땅이라 부르시니라. 넷째 날에 하나님은 해와 달과 별을 창조하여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셨습니다. 다섯째 날에 하나님은 바다의 피조물과 공중의 새를 창조하셨습니다. 여섯째 날에 하나님은 육지동물을 창조하시고 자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온 땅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일곱째 날에 하나님은 안식하시고 일곱째 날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창세기의 이 장은 모든 피조물에 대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주권을 강조하면서 나머지 성경의 기초를 설정합니다. 창세기 이 장은 인간의 창조와 에덴 동산에서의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만들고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동방에 에덴의 동산을 만드시고 그 동산에 사람을 두어 경작하고 지키게 하셨습니다. 동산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동산의 모든 과일을 먹으라고 하셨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일은 절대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맞는 배필이 없었으므로 하나님은 사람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 갈비뼈 하나를 꺼내서 여자를 만드시고 그 여자를 사람에게 이끌어 오셨습니다. 그 사람은 아담이고 여자는 이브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은 인간의 타락과 그 결과를 다루는 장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에덴 동산에서 살던 아담과 하와는 뱀의 유혹에 넘어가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의 열매인 선악과를 먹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벗은 것을 알고 부끄러워하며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드러내시고 뱀, 여자, 남자에게 각각 저주와 고통을 내리십니다. 또한 그들을 동산에서 쫓아내시고 생명나무의 길을 막으십니다. 이 장에서는 인간이 하나님과 떨어지고 죽음에 이르게 된 과정과 원인을 보여줍니다. 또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암시하는 말씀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하신 것은 메시아 그리스도가 악마를 패배시킬 것을 가리킵니다. 창세기 사 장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추방당한 이후 세상이 어떻게 변해가는지를 보여주는 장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두 아들 가인과 아벨은 각각 농부와 목자로 살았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가인은 땅의 소산물을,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이에 가인은 분노하고 시기하여 아벨을 죽였습니다. 하나님은 가인에게 그 죄를 드러내시고 그를 땅에서 추방하시고 방랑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가인은 동쪽 놋 땅에 거주하고 도시를 건설하고 후손들을 낳았습니다. 그 중에는 두 아내를 취하고 자신이 죽인 이를 자랑하는 라멕도 있었습니다. 이 장은 아담과 하와가 다른 아들 셋을 낳고 셋이 에노스를 낳았다는 기록으로 끝납니다.
이때부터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창세기 오 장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첫사람 아담의 후손의 족보를 설명하는 장입니다. 나이와 살았던 연수와 함께 나열하는 것으로 시작하며 라멕의 아들인 노아 때까지 십 대에 걸쳐 계속됩니다. 이 장은 족보에 있는 각 사람에 대해서 일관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 첫 아들을 낳은 나이, 그 이후에 살았던 연수, 전체 수명. 족보에 있는 각 개인의 나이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길며 므두셀라의 경우 구백육십구 년을 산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족보에는 두 명의 특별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한 명은 에녹이고 다른 한 명은 노아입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지 않고 하나님께 승천했습니다. 노아는 타락한 세대에서 은혜를 받고 방주를 짓고 홍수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족보의 목적은 다음 장에서 자세히 설명되는 홍수로 이어지는 인류의 혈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은 인간의 타락과 홍수를 일으키기 위한 하나님의 결정과 방주를 짓는 노아의 순종에 대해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아내로 삼고 육체적인 쾌락을 쫓으면서 어떻게 타락을 초래했는지 설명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고 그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과 창조한 것에 대해서 한탄하셨습니다. 그리고 창조한 사람과 모든 생물을 모두 쓸어버리기로 결심하셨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의인이요 완전한 자이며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은혜를 베풀어 방주를 짓도록 명령하시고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준행했습니다. 이 장에서는 당시 인간이 타락하는 과정과 원인을 보여주며 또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노아를 통해 설명합니다. 창세기 칠 장은 하나님의 홍수 심판과 노아의 구원을 다루는 장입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로 들어가라고 명령하시고 그의 가족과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 일곱 쌍과 정결한 짐승 일곱 쌍을 데리고 방주로 들어가라고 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칠 일 후에 사십 일 밤낮 비를 내리겠다고 예고하셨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을 준비하고 방주에 들어갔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방주의 문을 닫으시고 큰 깊음의 샘들과 하늘의 창문을 열어 물을 쏟아내셨습니다. 물이 계속 증가하여 천하의 높은 산들까지 덮었습니다. 방주는 물 위에 떠다니고 방주 밖에 있는 모든 생물과 사람은 다 멸망됩니다. 홍수가 백오십 일 동안 땅에 넘치고 방주는 아라랏산에 머물게 됩니다. 전반적으로 이 장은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순종의 중요성과 불순종의 결과를 강조합니다. 또한 홍수를 사용하여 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자연계에 대한 통제력을 강조합니다. 창세기 팔 장은 홍수가 그치고 노아와 그의 가족이 방주에서 나오는 장입니다. 하나님은 땅 위에 바람을 불게 하시고 물을 줄어들게 하셨습니다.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고 노아는 땅이 마른지 알아보기 위해 까마귀와 비둘기를 내보냅니다. 비둘기는 결국 물이 완전히 빠졌음을 나타내는 올리브 잎사귀를 가지고 돌아옵니다. 노아의 나이 육백일 년 첫째 달 초하룻날에 지면에 물이 걷혔고 둘째 달 스무옛날에 땅이 완전히 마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에서 나오라고 명령하시고 모든 생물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하셨습니다. 노아는 방주에서 나와서 하나님을 위하여 단을 쌓고 번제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그 향기를 흠향하시고 다시는 사람으로 인하여 땅을 저주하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장에서는 하나님의 공의와 은혜, 그리고 믿음과 순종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창세기 구 장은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자손들에게 새로운 축복과 언약을 세우시는 장입니다. 하나님은 노아가 제사를 드리자 땅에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하라고 축복하시고 인간과 모든 생물에게 피조물들을 식물로 주시며 인간의 생명을 존중하고 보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다시는 홍수로 세상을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시고 그 언약의 증표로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시며 이 언약이 영원히 유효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이 언약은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계획을 보여주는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되었습니다. 이 장은 또한 노아가 술에 취하여 벌거벗은 것을 아들 함이 비웃어 저주받는 사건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이 죄로 인해 여전히 수치스럽고 약함을 보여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이 필요함을 암시합니다. 창세기 십 장은 민족의 일람표라고도 알려져 있으며 노아의 세 아들 샘, 함, 야벳의 후손들을 기록한 장입니다. 이 장은 인류가 홍수 이후에 다시 번성하고 민족별로 흩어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각 아들이 어떻게 다양한 국가와 민족의 조상이 되었는지 설명하고 고대 세계의 지리에 대한 통찰력도 제공합니다. 야벳의 후손들은 유럽과 아시아의 섬 주민들이 되었고 함의 후손들은 아프리카와 아시아의 남부 지역에 거주하였습니다. 함의 후손 중에는 니므롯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그는 바벨탑을 건축하고 아수르의 수도 니드웨를 세운 자였습니다. 셈의 후손들은 에벨을 조상으로 하며 이스라엘 민족과 아라비아 민족으로 나뉘었습니다. 이 장은 하나님의 축복과 구원 계획이 모든 민족을 향한 것임을 보여주며 세상의 선과 악이 공존하고 갈등하는 것을 암시합니다.